오랜만에 영어 미션 하나 모라 그냥 자체 미션으로 영어만 쓰기야? 영어만 쓰기? Oh. Yes. yes. Oh. Yeah. Yeah. Oh yeah. If you only use English during this match, I will Redfield. donate 1000 won. o b l i g a m i s s i o n compliance is 10,000 donation. Thank you very much. KYB. Okay. <laughs> 오쿠샷쿠샷쿠샷 원구 비 케어풀 비 케어풀 와우 카카아 스테잉 오 원구 쿠샷쿠샷쿠샷쿠샷 원구 쿠샷 쉐어 박스 쉐어 박스? 박스 쉐어 예쓰 에너미 해피엔딩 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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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이 아 제로 어? 올 제로 올 제로 왓? 파잇 파이브 미리 앤 나잇 미리 제로 올제로, 올제로, 올제로. I think you are very handsome, good at singing, and good at playing games. Thank you, 포현. 어우, oh. Monday b i l a n in English is coming. 와우, o w 와우, 와우, 와우. 와우 이 닝글리쉬! 와우 서프라이즈! 와우 서프라이즈! 서프라이즈! 쿠센스! 조카 빌런님 당황하셨을 듯. 주유 해부 도그 헤드. 템? 도그 헤드 도그 헤드. 벨벨 하이 벨 하이. 댕땡벨 하이. 미스터 파 미스터 엄 진킴 S Y J. Go 완구 Go. Go. GO! 시프트 시프트 푸시 시프트 하이 큐울 샌바이 뉴스 피크 굿 잉글리시 댄 코리안 파워 뉴성 앨범 한프런트 도그헤드 체인지 서클 옐로핑 우 고고 원피플 원맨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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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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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구 GO! go, go. <laughs> Go one go 원구, go one go go. Lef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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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ft. Boom. One man one man one man one man one man or lie. Hey one go back back one go back. Ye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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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 back back. Where is the super car? Super car here. Come on. 원, 컴온. 슈퍼카 이스 베리페스. 돈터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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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투피브랜드 돈터치. 키, 키얼. 프론트. 마시멜로. 마시멜로. 레프트사이드. 마시멜로 얘 레프트 yes, yes. yes, yes. 예, 레프트사이드. Three p e o 원맨다운, 투맨다운, 포피풀, 마시멜로백, 원맨 마시멜로백, 노푸시, 노푸시, 레드 서클 커밍순, 투피프렌즈 구시아, 구시 베리베리, 구시굿 오마이, 도그, 헤드, 에스사운드얼 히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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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보다 잘생긴 인정하면 영어로 말하고 아니면 한국말로 가고. 서클 서클. 오 마이 갓! 오 마이 갓! 오 마이 갓! 오 마이 갓! 아 이거는 아 근데 마지막에 영어 안 썼으면 잡는 건데 바로 앞에 있다 원구야 이거인데. 이게 소통이 안 되니까 아 힘드네. 마지막에 바로 페인스데 이걸 이걸 못 죽이니까 와. 아 답답해. 머리가 저기 멍해 갖고 그래요. 아 진짜 아깝다. 이거 잡는 건데. 아. 구독하세요. 구독 안 하시면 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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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 자 자자. 자.